그렇습니다. 느헤미야는 즉시 민장들을 꾸짖고 흩어진 레위 사람들을 다시 불러 모아 제자리에 세웁니다. 그러자 12절에 이에 온 유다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가져다가 곳간에 드렸다고 나옵니다. 한 사람의 단호한 개혁이 공동체 전체의 회복으로 이어진 것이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 바로 말씀 앞에 서고 우리 안의 죄악을 단호히 끊어내는 개혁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개혁을 마친 느헤미야는 14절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이는 자신의 공로를 자랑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자신의 중심을 아시고 이 모든 수고를 기억해 주시길 바라는 겸손한 고백인 것이죠. 우리의 모든 선한 싸움의 최종 평가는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믿는 자의 기도입니다.
나를 기억하옵소서. 이 기도가 오늘 제 마음에 깊이 남습니다. 세상의 인정이 아닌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